안녕하세요. 목포 아라수산입니다. 시월 육일 물때는 열쇠물때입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제일 먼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 먹갈치입니다. 목포 먹갈치가 정말 고소하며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 먹갈치 한 상자에 십팔 킬로그램 내로 나옵니다. 마리당 평균 삼지 사이즈에서 약간 더 큰 삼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생물이라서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. 한 상자에 쉰한 마리에서 쉰두 마리 내로 들어있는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한띠 먹갈치입니다. 중대 먹갈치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한 상자에 이십일만 원입니다. 반 상자에 십일만 원입니다. 목포 먹갈치는 배가 부드러운 편이라 얼음에 눌리거나 흔들리면 잘 터지는 편입니다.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배가 터지는 게 싫으시거나 집에서 손질하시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은 머리, 내장, 꼬리까지 무료로 손질해 드릴 수 있으니 꼭 말씀해 주세요. 한정 수량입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